안녕하세요. 라디오노드 제씨입니다. 식품공장에서 식품위생 안전을 위해 라디오노드를 활용하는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사람이 먹는 식품의 위생관리를 실패한다면 식중독과 같은 사고가 발생할 수도 있고, 가장 나쁜 경우로는 사망사고로 이어지기 때문에 식품의 위생관리는 아주 중요합니다. 선진국들은 어떻게 식품위생을 관리할까요? 우리나라는 물론이고 미국, 일본, 유럽연합 등의 국제기구들도 가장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식품의 안전관리 체계로 HACCP을 인정함으로써 모든 식품에 HACCP을 적용할 것을 적극적으로 권장하고 있습니다. HACCP에서 말하는 중요 관리점이 식품의 종류마다 조금씩은 다를 수 있지만 어디에서도 빠지지 않는 중요 관리점들이 있는데요. 무엇일까요? 바로 온도입니다. 특히 육가공 업체에서는 좀 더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죠. 수많은 냉동, 냉장 창고의 온도를 사람이 관리한다면 많은 인건비가 필요할 것이고, 별도의 자동화 시스템을 구축한다면 서버 비용과 솔루션 도입비, 공사비 등의 수천만 원이 투입될 것입니다. 여기서 라디오노드의 클라우드 온도 관리 서비스를 사용한다면 이야기가 달라집니다. 고개가 끄덕여지는 합리적인 비용으로 Radionode365 웹서비스를 구독해보세요. Radionode 365는 측정되는 모든 센서의 정보를 3년 동안 안전하게 보관합니다. 저장된 데이터를 활용하여 월간, 주간, 일일 보고서를 작성하고 그 보고서를 이메일로 발송해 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현재 관리 중인 현장의 온도 혹은 습도가 적정 범위를 이탈하는 등의 사건이 발생하면 즉시 관리자에게 전화와 문자 알람을 발송하여 문제 상황이 발생했음을 알려줍니다. 식품 공장에서 라디오노드 RN400 T2TS 제품을 왜 좋아할까요? 첫째, 위생을 위해 소독과 청소가 자주 일어나는 식품 공장에 필요한 방수방진 스펙을 갖추었습니다. 둘째, 온도의 정밀도를 보장하며 정기적인 calibration이 가능하기 때문에 믿고 사용 가능합니다. 셋째, 배터리로 동작하기 때문에 설치 비용이 적습니다. 넷째, 무선 통신의 장애가 발생하면 측정한 데이터를 내장 메모리에 저장하고 인터넷이 가능할 때 다시 클라우드로 전송합니다. 라디오노드의 RN400 T2TS와 Radionode 365 서비스를 사용하시면 보다 적은 비용이 드는 위생안전 시스템으로 편리하게 구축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 비용이 궁금하시다면 홈페이지에 방문해주세요. 식품산업에서 위생안전의 문제는 개별 회사에 국한된 문제가 아니라 범인류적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라디오노드 팀은 세계 식품위생 문제에 기여를 할 수 있어 매우 기쁘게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 믿고 먹을 수 있는 식품, 라디오노드가 함께 하겠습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